자, 인천 축구 전 경기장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코리아컵 3라운드 김해와의 홈경기인데, 김해는 현재 K3 리그고 인천 유나이티드는 K1 리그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김해는 잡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한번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자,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선수단 입장이랑 선수단 라인업은 못 찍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영상. 하여간 도착했습니다.
김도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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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워! 유나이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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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준! 민성준! 민성준!
그리고 김해 원정이 K3다 보니까 원정 팬들이 정말 진짜 진짜 꼽아야 한 10명 정도밖에 안 왔습니다. 김해시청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또한 평일 경기다 보니까 관중이 정말 안 왔습니다. 지금 관중을 좀 보여드리자면 2석 이 정도 왔고 W석 이 정도 왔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많이 안 왔죠. 지금 스탠딩 여기서도 빈자리가 몇 자리 보입니다.
FA컵 첫 경기인데 많은 사람이 많이 안 왔어요.
승리 카운트다운!
평소처럼
4, 2, 1.
킥오프.
인천FC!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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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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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FC! 울면 과검의 기가 승리를 부른다. 검푸른 바다에 바람이 불면 과검의 기를 흔들어라. 과검의 기가 승리를 부른다. 과검의 깃발을 흔들어라. 과검의 기가 승리를 부른다. 과검의 깃발을 흔들어라. 검푸른 바다에 바람이 불면 검푸른 바다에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 저해가지고 달이 차올라 과검의 날 발견해. 그 모르게 무엇에 끌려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 저해가지고 달이 차올라 과검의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무엇에 끌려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 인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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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이티드! 유나이티드! 김해 심장에 꽂아버리라. 승리한 나의 손 나의 힘 인천만세 만만세. 와, 와, 인천의 깃발을 들어라. 김해 심장에 꽂아버리라. 승리한 나의 손 나의 힘, 인천 만세 만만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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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정신 차려 인천, 정신 차려 인천.
체육회 전반전 0대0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아씨, 경기 너무 재미없는데? 뭐 딱히 할 말이 없네요. 예, 하프타임 그 뭐냐 떼창 하러 갑시다.
우리 선수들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봄이라는 바람이 부네. 나 눈이 물는 저길 몰래 부럽겠지. 난 또 내일도 어제와 같은 꿈에 너와 머물겠지.
언젠간 꿈속에 서로 만나듯이 저 바람을 타며 새가 날아가듯 저 바다를 넘어 기찻길을 따라 새가 날아오르 하늘을 보라. 커다란 날개를 펴고 가까이 가려 해. 우리가 살아온 날보다 내일이 더 길 테니 기찻길을 따라 새가 날아오르는 하늘을 보라. 커다란 날개를 펴고 가까이 가려 해. 우리가
날보다 내일이 더 길 테니.
와! 와! 유나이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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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유나이티드!
민성준!
민성준! 민성준! 민성준!
반드시 승리한다. 후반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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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위대한 인천!
위대한 인천! 와! 아!
승리의 인천!
승리의 인천! 와! 아!
오늘 우리 영광을 위해!
오늘 우리 영광을 위해!
오늘 우리 영광을 위해!
오늘 우리 영광을 위해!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위대한 인천 와우 승리의 인천 와우 오늘 우리 영광을 위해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아우 씨, 드디어 한 골 넣네, 드디어 씨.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제서야 한 골이 들어가네.
와, 일단 한 골 넣는데 성공합니다.
전성훈!
우리의 고국 공격기
전성훈!
우리의 승리를 위해 다 함께 인천!
천! 인천!
갑시다.
야라 알레 인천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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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인천 알레 인천 라라라라라라 알레 인천 라라라라라라 알레 인천 라라라라라라 알레 인천. 전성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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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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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경현! 민경현! 민경현!
인천이의 승리의 별을 달아라. 인천의 가슴 위에 별을 달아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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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한 인천이의 승리의 별을 달아라. 인천의 가슴 위에 별을 달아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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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골! 골! 골!
자, 오늘 관중 1730명 왔다고 합니다. 굉장히 적게 왔죠. 저번에는 한 9,000명, 10,000명 이 정도 왔는데 확실히 평일 경기는 평일 경기 정말 적어요. 자, 한눈에 봐도 굉장히 적게 왔습니다. 딱 봐도 적게 왔죠. 어쩔 수 없다고 봐요. 평일. 심지어 또 원정도 K3급의 팀이다 보니까 원정표도 잘 안 팔렸을 거고 뭐 이해합니다. 다음 경기는 10,000명 찍길 바라면서.
인천!
뭐야? 아, 옵사이드. 아.
제르소! 제르소!
아씨, 골인 줄 알았는데 아쉽습니다.
서쪽 끝 도시의 사람들, 세상은 거칠다 말하지. 하지만 최고의 석양과 낭만과 꼰대를 가졌다네. 서쪽 끝 도시의 사람들, 세상은 거칠다 말하지. 김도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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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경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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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와 함께 뛰리라 언제나 그대와 함께 뛰리라. 인천을 노래하리. 랄라 랄라라라라라. 언제나 그대와 함께 뛰리라. 랄라 랄라라라라라.
언제나 그대와 함께 뛰리라.
학원의 기가 승리를 부른다. 검푸른 바다에 바람이 불면 학원의 길을 흔들어라.
박어매기가 승리를 부른다. 박어매기 깃발을 흔들어라. 박어매기가 승리를 부른다. 박어매 깃발을 흔들어라. 검푸른 바다에 바람이 불면 박어매기가 승리를 부른다. 검푸른 바다에 바람이 불면 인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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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이제 슬슬 경기가 끝날 시간이 좀 되긴 했거든요. 한번 심판을 집중적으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 1대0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겼긴 했는데 너무 아쉽네요.
인천유나이티드가 1대0으로 승리함으로써 16강전에 진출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박어매 선수들에게 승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분명 이겼는데 지금 스탠딩 분위기가 이긴 것 같은 분위기가 아니에요. 지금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겼으니 만세합창이나 그런 거 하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뛰어주신 김해시청 축구단 분들도 이제 꼭 파이팅 하시고 다음에 또 만납시다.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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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이, 에이, 에이!
네, 선수들도 굉장히 마음에 안 들고 오늘 경기 굉장히 부끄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조금 더 응원합시다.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자, 우리 선수님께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